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정말 특별한 미스터리 소설 하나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상상해보세요. 평화로운 해변 마을 퓨리티에서 여름 휴가를 보내던 한 가족. 그런데 어느 날 아침 십 대 딸이 갑자기 사라져버렸다면 어떨까요? 생애 마지막 날 퓨리티 경찰관 랜디 펠레티에는 메리골드 카페에서 평소와 다름없이 커피 한 잔과 블루베리 머핀을 주문했습니다. 야간 근무를 마친 후에 일상적인 보상이었죠. 그는 단골석인 코너 창문가 테이블에 앉아 아침 햇살의 따스함을 즐기며 중심가 거리를 주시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몰랐습니다. 이것이 그의 마지막 평범한 아침이 될 거라는 것을요. 이 이야기는 테스 게리첸의 마티니 클럽 이 여름 손님들에서 시작됩니다. 테스 게리첸은 누적 판매 사천만 부를 기록한 스릴러의 여왕입니다. 의사 출신인 그녀는 의학적 지식을 바탕으로 한 현실적이고 정교한 스릴러로 전 세계 독자들을 사로잡아왔죠. 마티니 클럽 시리즈는 그녀의 새로운 도전작입니다. 은퇴한 씨아이에이 요원 다섯 명으로 구성된 독서 모임이 주인공인 독특한 설정이죠. 이들은 해변 마을 퓨리티에서 익명의 삶을 살며 시들어가는 뇌를 단련하기 위해 사건의 퍼즐을 맞추는 것을 즐깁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단순한 퍼즐 게임이 아닙니다. 실제 사건이 그들 앞에 나타났거든요. 수잔은 딸 조이의 모습을 마지막으로 본 순간을 생생히 기억했습니다. 작게 부푼 소매가 있었을 거예요. 몇 년 전에 샀는데 너무 많이 빨아서 이제는 거의 헤어졌어요. 몸도 많이 자라서 치맛자락이 허벅지까지 올라오는데 딸아이가 제일 좋아하는 드레스라서 못 입게 할 수가 없었어요. 어머니만이 알 수 있는 그런 세세한 디테일들이었죠. 그 옷을 세탁하고 접어두기를 반복했던 엄마, 딸의 길어지는 다리를 따라 올라가는 드레스 밑단이 신경 쓰였던 엄마의 마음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습니다. 조이는 열 시가 좀 넘어서 나갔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로는 아무도 모릅니다. 아버지 에단은 위층에서 일하느라 정신이 없어 시간 가는 줄을 몰랐다고 미안함 가득히 사실을 인정했습니다. 한 가족의 평범한 하루가 악몽으로 바뀌는 순간이었죠. 경찰 서장 대행 조 티보듀는 처음에는 마티니 클럽의 개입을 달가워하지 않았습니다. 여기서 뭐 하는 거죠? 운영해야 할 농장이 있지 않나요? 그리고 나머지 분들도 해야 할 일이나 다른 취미 뭐 그런 거 없나요? 골프 같은 거. 하지만 잉그리드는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그다지 도전적이지가 않아서요. 이들은 단순히 시간을 때우려는 게 아니었습니다. 루터 윤트의 도움 요청을 받고 친구의 무죄를 입증하기 위해 나선 것이었죠. 조 티보듀는 점점 깨닫게 됩니다.
이들이 일반인들이 접근하기 어려운 정보를 파헤치는 데 있어 터무니없는 재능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요. 수사가 진행되면서 놀라운 사실들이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조이의 가방, 휴대폰, 지오펜스 영장, 통화 데이터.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포구라는 신비로운 장소였습니다. 슬로컴 부인이 다들 알지 않나요? 라고 물었을 때 조는 아니요, 슬로컴 부인. 다들 포구에 대해서 몰라요 라고 대답합니다. 마을 사람들 사이에 숨겨진 비밀이 있었던 거죠. 그리고 더 충격적인 사실이 밝혀집니다. 마티니 클럽의 이웃이 유력한 용의자로 지목되면서 사건을 파헤칠수록 전직 스파이인 그들 자신도 이 사건과 관련이 있다는 것이 드러납니다. 하지만 진짜 충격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호수에서 시체가 발견된 거예요. 단순한 실종 사건이 살인 사건으로 발전하게 됩니다. 메이든 호수에는 어떤 비밀이 숨겨져 있었을까요? 이곳은 사람들이 사라지는 곳이다. 여기에서 모든 것이 시작되었다. 독이 서려 있는 메이든 호숫가의 집은 피비린내 나는 피할 수 없는 최후를 맞이하게 될 곳이었습니다. 수십 년간 묻혀있던 비밀이 서서히 수면 위로 올라오기 시작했습니다. 과거와 현재가 복잡하게 얽히면서 수십 년 전 아버지가 저지른 살인 사건에 시달리는 루벤의 이야기까지 연결되죠. 그런데 여기서 질문이 생깁니다. 과연 조이는 정말 실종된 것일까요? 아니면 더 큰 계획의 일부인 걸까요? 그리고 마티니 클럽이 이 사건과 연관되어 있다는 건 우연일까요? 가장 중요한 것은 호수에서 발견된 시체는 누구의 것이며 조이와는 어떤 관련이 있을까요? 테스 게리첸은 이 작품을 통해 단순한 미스터리를 넘어선 깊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이번 시리즈에서 나이가 들어가는 것에 대한 자신의 감정을 반영했다고 말했습니다. 마티니 클럽이 스파이 활동에서 은퇴한 후 새로운 도전에 맞서 싸우는 모습을 통해서 말이죠. 은퇴했다고 해서 인생이 끝나는 게 아닙니다. 새로운 목적, 새로운 도전, 새로운 우정이 기다리고 있죠. 데클란과의 로맨스 장면에서 보듯이 관절은 뻣뻣해지고 머리는 희끗해졌지만 욕망은 갑자기 다시 살아나고 있었다는 표현처럼요. 작은 공동체의 계층 갈등, 우정의 힘, 그리고 과거의 죄악이 현재에 어떻게 그림자를 드리우는지 이 모든 것들이 하나의 완성된 이야기로 엮여 있습니다. 그렇다면 작가가 정말로 하고 싶었던 말은 무엇일까요? 혹시 과거의 실수는 영원히 우리를 따라다닐 수밖에 없는 걸까요? 아니면 새로운 시작은 언제든 가능한 걸까요? 결국 조와 마티니 클럽은 서로 협력하며 복잡한 미스터리를 풀어나갑니다. 그리고 서로에 대한 존중과 이해를 쌓아가게 되죠. 아마존 편집자 추천 미스터리 스릴러로 선정되고 비오케이비유비에서 이천이십오 년 봄 최고의 미스터리 스릴러로 인정받은 이 작품은 단순한 엔터테인먼트를 넘어선 깊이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정말 궁금하지 않나요? 조이는 무사할까요? 호수의 비밀은 무엇이며 마티니 클럽은 어떻게 이 모든 퍼즐을 맞춰낼까요? 그리고 과거의 살인 사건은 현재와 어떻게 연결되어 있을까요? 책 정보. 출간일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이십일 일. 출판사 미래지향. 장르 미스터리, 스릴러. 미스터리와 스릴러를 사랑하는 독자, 캐릭터 중심의 이야기를 좋아하는 분들, 시리즈물을 선호하는 독자, 그리고 베테랑 작가의 숙련된 스토리텔링을 감상하고 싶은 모든 분들에게 강력히 추천합니다. 여러분도 마티니 클럽과 함께 이 스릴 넘치는 미스터리 여행을 떠나보세요. 분명 후회하지 않으실 겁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다음에도 더 좋은 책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